나와라. 빨간색 사과에 초록색 이파리. 초록색 이파리. 이파리. 이파리.
어디 가시나요?
어디 탈주해? 승우야. 그리고 매달려야지. 나무에 매달리는 꼭지. 승우야, 엄마 사과. 엄마 사과. 엄마 사과. 엄마 사과. 승우도 할래? 승우 사과 그릴래? 응, 승우가 해. 슉슉슉슉슉. 오, 나도 승우 따라가야지. 어? 승우 따라가야지. 어? 되긴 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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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워야지, 승우야. 승우 초록색 줄까? 초록색 줄까? 초록색? 아, 분홍색 갖고 와. 뚜껑 열어줄게, 엄마가. 뚜껑 여. 뚜껑 여. 열 수 있어? 뚜껑 열어야지 색이 나오지. 짜잔, 승우야. 분홍색. 분홍색. 우, 엄마 따라가야지. 엄마는 파란색으로 따라갈 거야.
<laughs> BGM이야? <laughs> 음악 나온다. 아, 안 나온대, 승우야? 가서 눌러. <laughs> 아빠. 들어가.